안녕하세요. 장폴더티비의 김피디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하실 만한 좀 이야기를 좀 하고 싶어요. 제가 썸네일에도 잠깐 올렸지만 한동훈 전 대표와의 결별의 이유 과연 뭘지 좀 저 나름대로 다른 시각으로 좀 설명을 좀 드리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 많은 그 유튜브나 그리고 그 공식 그 방송에서 라디오 방송에서 나오는 패널분들이 그 결별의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들을 많이 하세요. 장동혁이 기회주의자다. 권력을 탐한다. 뭐 이렇게 말씀들을 좀 하시는데 과연 그럴까요? 저는 그 기회라든가 권력을 탐한다, 뭐 물론 뭐 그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좀 다른 시각의 그 관점에서 이 두 분을 좀 봤으면 좋겠어요. 저는 그 뭐 제가 저쪽이라는 표현을 좀 자꾸 쓸 것 같은데 저쪽에서는 이제 배신자 프레임으로 이제 밀고 있는데 누가 뭘 배신했는지를 좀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요즘 장동혁 의원의 워딩을 잘 들어보면 앞뒤 다른 말을 잘 안 해요. 근데 이제 그 부분만 발췌를 해서 언론에서 지금 무차별하게 공격을 하고 저쪽 진영에서 이제 좌파 진영 또 저쪽 진영에서 이렇게 그것만 잡아서 자꾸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데 장동혁 의원은 계엄을 반대했습니다. 그리고 해지 투표를 했던 분이시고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은 탄핵만은 안 된다. 네, 이렇게 말씀을 하셨죠. 어, 그래서 이제 그런 과정 속에서 어, 어떤 분명한 일이 일어났을 거예요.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리고 두 분만이 알고 있는 그 말할 수 없는 비밀. 저는 여기에 포인트가 있다고 봅니다. 왜 그러냐면 장동혁 의원하고 한동훈 전 대표하고 솔직히 나이 차이도 별로 안 나요. 나이 차이 별로 안 나고 거의 동시대에 같이 살아왔던 분들인데 이 두 분의 성장 배경을 보잖아요. 그럼 완전히 다릅니다. 먼저 한동훈 전 대표 같은 경우에는 유복한 집안에서 생활을 하셨죠. 물론 그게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 반대로 장동혁 의원 같은 경우에는 진짜 뭐가 찢어지게 가난한 집안에서 성장을 했습니다. 그 보령 웅천면 이제 거기가 이제 고향이신데 이제 거기 이제 생, 그 어머님이 아직 거기 계세요. 이걸 가보시면 그 집이 진짜 뭐 진짜 막 그, 그래요. 네. 이제 그런 집에서 생활하셨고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뭐 점심을 못 먹어도 집에 왔다 갔다 했었고 또 이런 그 가난한 삶 속에서 살았던 분이에요. 근데 성장 배경이 이렇게 다르신 분이 과연 끝까지 갈 수 있었을까? 저는 그런 생각이 먼저 듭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뭐 같은 신념을 갖고 뭘 하더라고 해도 본인의 성장 배경이 들면 생각하는 게 알고리즘이 좀 다릅니다. 그 장동혁 의원이 이렇게 이미지 보면 되게 도에, 도시적이고 이렇게 좀 이제 샤프한 이미지일 것 같은데, 하나씩 보면 좀 약간 촌놈 기질 같은 게 제가 많아요. 이제 그걸 제가 또 겪었었고, 그리고 하나 이건 에피소드인데, 제가 대천에서 그 선거, 보궐선거 하실 때 캠프를 생활을 했었는데, 그 고향에 누님 한 분이 계세요. 그리고 누님이 이제 캠프 식구들 고생한다고 이제 김밥을 이렇게 싸갖고 오셨어. 저는 그 김밥을 먹는 순간 깜짝 놀랐어요. 저는 지금껏 그런 김밥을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 뭐가 나쁘다는 게 아니라, 김밥에, 요즘 김밥들은 이제 밥보다는 이렇게 속이 많잖아요. 이게 정반대야. 밥이 이렇게 많아. <laughs> 그리고 속이 별로 없어요. 제가 뭘 비아냥대냐 뭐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이제 이제 그 누님을 그 김밥을 싸갖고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근데 이제 검소한 삶을 사신 거죠. 이제 김밥 스타일 딱 보니까. 그러니까 이제, 아, 이분이 정말 예전에 가난하게 살았구나. 이제 그런 느낌을 제가 또 몸소 체험한 어떤 그런 일이 좀 있었습니다. 아마 장동혁 의원은 한동훈 전 대표한테 끊임없이 설득을 하려고 했겠죠. 그 큰 이유가 뭐냐면, 두 번째 탄핵을 당하게 되면 이 정당이 살아날 수 없다. 뭐 다른 방법을 찾아보자. 이런 설득 과정 속에서 분명히 두 분이서 뭔가 인간적인 어떤 그런 스파크가 일어났을 거라고 좀 봐요. 그리고 자꾸 배신자라고 이렇게 씌우는데, 제가 알기로는 장동혁 의원이 그 사무총장 되시기 전에 비대위원장 이야기 많이 나올 때 그렇게 한동훈 전 대표에 대해서 탐탁하게 생각을 안 했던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먼저 손을 내민 거는 한동훈 전 대표였죠. 제가 볼 때는 이분이 아마 필요했을 거예요. 그리고 어, 이쪽 계통이 잘 아시는 분들은 어, 장동혁 의원이 그때 당시에 사무총장 하면서 참 많은 일들을 많이 했어요. 그리고 한동훈 전 대표는 나름대로 세가 필요했고 또 그런 일을 잘 할 수 있는 사람을 픽을 한 거죠. 근데 이 양반이 웃긴 게 뭐냐면 무슨 직을 맡으면 하여튼 열심히 해요. 사실상 이게 너무 열심히 해서 문제예요. 열심히 하다 보니까 이제 배신자 꼬리표가 붙는 건데, 여러분, 누구 라인에 나와갖고 그거 나오면 다 배신자입니까? 저는 지금 장동혁 의원이 어떤 계기가 됐든 지금 자기 목소리를 내고 자기 정치를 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시중에 나와 있는 어떤 기회주의자니 권력욕이니, 물론 정치인이 권력욕이 없으면 어떻게 정치를 하겠습니까? 근데 그런 것들은 시쳇말로 또 누구를 프레임을 씌우기 위한 어떤 그런 발언이지 저는 절대 그렇게 보진 않습니다. 분명 두 분 사이에 말할 수 없는 어떤 스파크가 튀는 인간적인 부분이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제가 본, 바라보는 장동혁은 어, 분명히 그랬을 겁니다. 아마 본인이 시간이 지나면 어, 얘기를 하실 수도 있겠고 아니면 묻을 수도 있, 있을 거라고 좀 보는데, 제가 볼 때는 아마 최소한의 예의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이분이 막 개인 간의 이야기를 어디 가서 막 떠벌리고 막 뭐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꾹꾹 참고 자기가 이제 그 배신자 프레임을 갖고 가는 건데, 정면 돌파하겠다 이런 스타일로 가는 건데, 분명히 언젠간 제가 볼 때는 밝혀져요. 어, 어떤 소신이나 어떤 문제를 바라보는 생각이 다를 수도 있지만 제가 보는 말할 수 없는 이유는 분명히 두 분 사이 인간적인, 그리고 도저히 이거는 못 참겠다 라는 어떤 그런 작용을 했던 모멘텀이 아마 있었을 겁니다. 저는 그 부분에 대한 방점을 좀 찍고 싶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살아온 방식이 너무 달라요, 이 두 분이. 그렇기 때문에 아마 그 사건이, 계엄이라는 사건이 없었더라도 오래가지는 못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할 만큼 했어요. 그리고 그만 좀 배신자라는 얘기를 좀 안 드렸으면 좋겠고, 여러분들도 한번 좀 곰곰이 한번 생각들을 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좀 있으면 이제 전당대회가 막을 내리죠. 이제 그 클라이막스로 가고 있는데, 아, 지금 압도적인 지지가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뻔히 아시겠지만 결선을 가게 되면 이제 반대급부의 분들이 또 어떤 선택을 할지도 모르겠고, 어, 그런 선택들이 어떤 작용을 하게 될지는 여러분들이 아마 뻔히, 예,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다른 분들이 어떤 그런 배신자 프레임으로 자꾸 얘기를 하시면 그때는 제가 드렸던 말씀, 말할 수 없는 비밀이 분명히 있을 것이다, 이런 말 한마디만 툭툭 던져주십시오. 저도 잘 모르겠지만 분명히 그거 나올 겁니다. 뭐 시간이 답이니까 지켜보면 나오겠죠. 그리고 이 두 분이 살아온 성장 과정이나 배경이 너무 다르신 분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다른 길을 가셨을 거예요. 제가 볼 땐 그렇습니다. 그리고 사무총장 하실 때 열심히 하셨고, 그리고 노력 많이 하셨고, 또 그 부분에 대해서 과연 욕을 먹어야 될 부분인 건지, 무엇보다 중요한 건 장동혁이 지금 자기 정치를 시작하고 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